예, 이수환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수환입니다.
어제 오늘 촬영 날짜 3월 20일인데 3월 19일 날 SK온이 닛산에 6년간 배터리 공급하겠다.
네, 어제. 네.
규모는 99.4GWh, 약 100만 대에 탑재할 수 있는 규모라고 공식 발표를 했어요.
네. 네, 이거 뭐 언제 나오나 싶었는데 저희가 뭐 몇 달 전에도 작년에도 이제 닛산 관련한 것들은 이야기들을 했고요.
네. 네.
당시 이제 여기 이제 뭐 오피셜로 발표한 내용들을 보면 저희가 다시 한번 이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북미 어느 공장에서 생산할지에 대한 부분들이 빠져 있습니다. 빠져 있습니다.
어디 그 배터리를요?
예, 닛산 배터리를 미국의 어느 공장에서 생산할 건지에 대한 내용들이 빠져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조지아주 공장은 있고요. 근데 그건 뭐 규모가 뭐 그렇게 크지 아직 큽니까?
네, 거기는 예. 아니요, 지금 확장 중입니다.
아, 그래요.
현대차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JV 따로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거긴 계속 이제 늘어나는 중이고요.
네.
물론 이제 제일 먼저 생겼던 공장이기 때문에 작은 규모에서 시작을 했었죠.
근데 지금 조지아주에 있고 켄터키주, 테네시주 등의 이제 4개 신규 공장을 건설 중이다.
네. 네. 사실은 조지아주는 뭐 이미 있는 공장에서 계속 확장을 하고 있는 중이고, 켄터키랑 테네시는 포드 합작사 때문에 만들어진 공장입니다.
예. 그러면 이건 지금 이제 닛산에 공급하는 배터리는 어디서 만들어집니까?
켄터키에서 만듭니다.
아, 거기서 켄터키에서 만드는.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켄터키는 블루오벌 SK, 그러니까 포드와의 합작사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난해 GM하고 합작사를 했던 LG에너지솔루션이 GM의 양해를 구하고 합작사 지분을 가지고 온 다음에 그 공장에서 도요타용 배터리를 생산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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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SK도 같은 형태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제 그 선택 방안이 있습니다. 합작사니까 지분을 가져와서 진행을 할 건지 아니면 포드한테 양해를 구해서 다른 방안으로 좀 보존을 해 줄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고요.
네. 네. 네.
이제 후자 쪽이 좀 유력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LG 같은 경우에는 얼티엄 셀즈 3기, 3공장에 아예 통째로 그걸 지분을 가져오는 선택을 했는데, 이 SK 같은 경우에는 켄터키 공장의 전부가 아니라 여기가 16개 라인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렇군요. 네. 네.
절반인 8개 라인만 쓰기로 했기 때문에 나머지 8개 라인은 포드용으로 이제 만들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지분을 가지고 다 가지고 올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렇군요. 닛산에 대한 것이 좀 의미가 있어서 회사에서도 아주 알리고 싶었나 봐요. 이제 일본 회사 처음으로 고객사 맞이한 거니까 그런 거겠죠?
예, 제가 이제 요 직전에 저희 SK 관련된 닛산 관련된 걸 말씀드린 혼다 얘기하다가 합병하다가 이제 오히려 빠그라진 게 이런 의사결정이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네. 네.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예단할 수 없습니다만 거의 예상대로 됐고요.
예. 네. 네.
왜냐하면 혼다가 하이브리드 자동차 사업에서 굉장히 실패했거든요.
굉장히 진입도 늦었고, 근데 닛산 같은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네. 음, 네.
닛산이 한 10년 전만 해도 전 세계 전기차 1등이었어요. 1등이었습니다.
그때야 뭐, 근데 얼마 안 될 테니까. 네.
1세대니까, 그러니까 리프라고 하는 나뭇잎이죠.
네.
리프라는 자동차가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잘 팔았고, 특히 그 당시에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제주도가 다 뭐 탄소 제로 지역이라고 그래가지고 전기차 시범 보급 지역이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제주 도민들한테는 뭐 BMW i3, 뭐 닛산 리프, 그다음에 기아 소울 EV 뭐 이런 차들을 아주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줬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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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들 포함해서 닛산은 전기차로의 전환을 위해서 별도의 합작사까지 마련한 전력이 있습니다. 그 회사 이름은 AESC.
음, 음,
여기는 닛산과 NEC 합작사였는데, 이제 닛산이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르노의 여러 가지 이제 경영권도 넘기고 카를로스 곤 회장이 오면서 구조조정하고, 그래서 그 AESC라는 회사를 중국의 엔비전이라는 회사에 팔아버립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중국이 파우치 기술을 대단히 이제 습득을 하게 된 거고, 다시 정신 차려서 전기차 시대가 도래하니까 전기차를 만들어서 팔려는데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그 합작사 팔아버렸으니까. 그래서 이제 SK한테 온 경우가 되겠죠.
그렇군요. 지리차.
네.
다음 버전, 다음에 어떤 잭팟은 지리차.
지리차.
입니까?
이게 지리차하고는 뭐 약간 언어유희 하겠습니다.
일 수도 있습니까?
지금 지리지리하게 결론이 안 나고 있는데요.
언제부터 얘기를 좀.
꽤 됐어요. 근데 이게 보통 이제 국내에서 지리자동차라고 하면은 뭐 국내에서 뭐 차 파는 것도 아니고 뭐 어느 정도의 레벨인지 잘 모르시잖아요.
음, 네네.
자, 지금 이 순간에 르노에서 내놓은 르노 꼴레오스라는 SUV가 있습니다.
네. 네.
아주 잘 팔리거든요.
네.
잘 팔리거든요.
네.
그거 지리자동차 플랫폼 이용한 차입니다.
왜 거기 플랫폼 이용하죠?
잘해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볼보 신형 EX30이라는 자동차, 전기차, 그리고 폴스타 2를 2, 4 다 지리자동차 플랫폼을 쓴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지리차가 뭐 외국, 뭐 이제 우리가 외신으로 접할 때는 볼보의 최대 주주, 뭐 지분 일부 팔아서 조금 지분율이 낮게 했지만 여전히 볼보를 지배하고 있는 기업.
그렇군요. 음, 음, 음,
국내에서 지리차를 팔고 있진 않지만 직간접적으로 우리는 지리차의 영향을 받고 있는 셈입니다. 그게 대단히 큰 기업이고, 세계적으로도 자동차 르노가 지리자동차의 플랫폼을 사용해서 SUV를 만들어 팔 정도로 상당히 이제 기술력이 있는 회사고요.
그렇군요. 네. 그 로터스도 갖고 있고요.
네.
예. 다임러 AG.
벤츠 모회사죠. 거기에 최대 단일 주주이다, 지리차가.
예. 네. 예. 뭐 근데 이제 그 회사의 플랫폼을 쓰고 뭐 어떤 그 뭐 생산을 맡긴다는 건 저는 다른 차원의 얘기들이거든요.
네.
아무리 그건 자본하고 관련이 없는 얘기들이니까.
네. 네, 네.
근데 지리자동차가 그 정도 레벨이 있는 기업인데, 만약에 이제 SK가 이 지리차의 각형 배터리 공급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해왔는데 아직까지 명확한 결론이 안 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이유는 일단 요 닛산께 정리가 돼야 돼요.
음.
전에 저희가 이런 얘기하면서 rebalancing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은 포드가 지금 전기차 판매가 매우 매우 부진하기 때문에 SK가 고전하고 있는 중이고, SK의 대단한 젖줄은 현대 기아차 그룹이었는데 이번 닛산을 잡았으니까 여기에 이제 그 지리차라는 또 다른 배터리 수요처를 잡게 된다면 SK는 이제 잘 만들어서 배터리를 잘 만들어서 팔게만 하면 된다.
네. 네. 어. 지리차의 브랜드 중에 이제 전기차 EV 브랜드 지오메트리라는 거랑 아까 얘기하신 볼보랑 같이 하는 그 폴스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꽤 많이 팔리나 보죠.
네. 볼보 EX, 폴스타, 폴스타. 꽤 잘 뭐 중국 내에서의 뭐 워낙 플레이어들이 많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이제 그 딱 잘라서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사실은 이게 중국에서 이제 흔히 얘기하는 전기차 플레이어들 중에는 그냥 전기차만 만들어 파는 기업들도 상당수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샤오미.
네.
그들은 내연차를 만들지 않잖아요. 근데 지리차는 아닙니다.
네. 네.
지리차는 원래 뭐 내연차를 만들다가 전기차를 만들어 파는, BYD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네.
내연차 하다가 이제 전기차로 넘어가는 기업들인데, 이런 기업들이 좀 나름대로의 오랫동안 자동차 완성차 사업을 하면서 기술력을 많이 쌓았던 기업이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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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커라는 게 이제 프리미엄 전기차 브랜드, 그리고 지오메트리는 일반 전기차 브랜드, 그리고 폴스타는 볼보랑 같이 한, 여기랑 뭐 이렇게 공급 계약을 맺으면 아까 얘기한 닛산이 뭐 100만 대분이라고 그랬나요?
지커, 예, 지커, 예. 네. 네. 네.
99기가와트시로 6년간 100만 대 탑재할 수 있는 규모 계약 맺었는데, 만약에 지리차랑도 잘 되면 이것보다 더 클 수 있습니까?
네. 저는 이 정도 규모가 북미이기 때문에, 여기 닛산은 뭐 원래 일본 차들이 미국에서 잘 팔리기 때문에 북미는 빼고 지금 나온 얘기들을 종합하면 지금 헝가리의 SK온의 공장이 세 곳이 있습니다.
네. 네. 네.
1, 2, 3 공장이 있는데 1, 2 공장에 있는 코마룸 공장에서 지리차용 각형 배터리를 만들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요.
네.
이유는 유럽 배터리법이 시행되면서 중국산 전기차가 관세를 이제 더 많이 물게 되니까 유럽 현지 내에서 배터리를 만들어서 탑재한 전기차는 또 제외.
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지금 유럽의 중국 그 배터리 기업들이 공장을 짓겠다고 과거 수년 동안 이렇게 해왔지만 제대로 만들어서 가동하는 기업은 고작 CATL 정도.
네.
그 정도 가지고는 지리차가 이제 유럽에서 전기차를 팔아야 되는데 배터리 조달처가 마땅치 않단 말입니다.
네. 네.
근데 만약에라도 SK가 유럽에 있는 배터리 생산 거점에서 지리차용 배터리를 만들어서 공급할 수 있다면 유럽의 배터리법 관세도 피하고 SK온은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유럽의 배터리 공장의 가동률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될 수 있다.
음. 네.
서로 상호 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 결론이 날까요?
연내에는 무조건 나는데, 네, 그 연애의 가장 큰 기준 중에 하나, 원래 기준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이게 하필 각형 배터리예요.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연이. <laughs>
그러니까 닛산 의사결정이 그래도 비교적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었던 거는, 닛산은 원래 아까 말씀드린 리프도 파우치형 배터리, 지금도 파우치형 배터리를 쓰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이제 되는데, 각형은 SK온도 처음 만드는 배터리라는 게 이제 가장 큰, 그리고 여기에 대한 의사결정들이 좀 약간 그 갈팡질팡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아, 각형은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설계에 대한 부분들을 BYD처럼 블레이드 배터리나 CATL의 CTP처럼 가로로 긴 형태로 만들 거냐, 아니면 전통적인 어떤 그 정사각형에 가까운 형태의 각형 배터리를 만들 거냐, 이런 것들에서 아직까지 뭐, 아니면 둘 다 할 거냐. 처음에 목적은 중국 BYD처럼 블레이드, 얇고 가로로 긴 사이즈의 배터리를 만들려고 했다가 그게 개발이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그것도 이제 고객사의 요구 조건에 맞춰줘야 되니까 이런 기술적인 사양들이 근래 제가 알기로는 올해 들어와서 대부분 정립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조금 되더라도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네요.
근데 뭐 저는 이 지금 일단 닛산 큰 건이 지금 마무리 매주지가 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되면 지금 서산 3동에 원래 현대차용으로 공급하게 돼 있던 그 공장이 하나 있거든요. 서산 3동이라고 하는데 거기가 공장만 지어놓고 아직 장비가 입고되지 않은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네.
거기 안에 장비들을 이제 다른 쪽에 있는 사이트에서 뜯어서 가지고 와서 설치를 하고 그 비어있는 공장에 각형 배터리 장비를 채워서 생산할 수 있는 방안도 고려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각형 배터리를 하게 된다면은 여기도 그 후방 생태계를 이렇게 조성하는 게 쉽지 않겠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
뭐 잘 아시겠지만 각형 배터리 풀이 워낙 좁다 보니까
네.
SK온이 선택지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고, 그 중에 하나는 상당수는 중국 기업의 장비 기업이 상당히 혜택을 볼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네. 예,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